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교안 일기 11월 28일입니다. 오늘은 자유를 지키는 분들 이야기를 나누면 좋겠습니다.
자유를 지키는 분들이라고 하니까 뭔가 좀 심오한 얘기일 것 같아요.
<laughs> 첫째는 종교의 자유를 지키는 분들 이야기인데요. 오늘은 이제 일요일입니다. 일요일이면 교회들은 이제 예배를 드리는데, 오전에는 구미에 있는 선산읍교회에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부산으로 가서 세계로교회 예배에 참석을 했습니다. 다 이 정부의 다양한 탄압에도 불구하고 종교의 자유를 지키는 분들이었고, 또 그분들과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아주 기쁘게 생각을 했습니다.
네, 뜻깊은 시간이었겠네요. 그러면 종교의 자유를 지키는 분들 또
그 오후에는 그 자유우파 애국단체 연합 합동 연찬회라고 그럴까요? 그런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등산을 하고 또 내려와서 식사를 하면서 같이 대화를 하는 이런 자리였는데, 이분들은 어떻게 보면 이제 정치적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애를 쓰는 분들입니다. 이분들이 오늘 얘기한 뭐 이런 지키고자 하는 정치적 자유의 내용은, 첫째는 정권 교체였습니다. 둘째는 부정선거의 진상규명과 예방, 셋째는 박근혜 대통령 석방 이슈였습니다. 있었습니다. 여기에 뜻을 같이 하는 단체 100여 개가 모여서 연찬회를 했는데, 이분들과 짧은 시간이지만 대화를 나누었고, 또 앞으로 우리가 뜻을 모아서 지금 목표로 한 그 세 가지 과제들을 꼭 이뤄내자고 하는 단합의 자리였었습니다. 아주 의미가 컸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처음 자유를 지키는 사람들이라고 말씀하신 게 종교의 자유, 그다음에 정치적 자유 그 말씀하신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 정부 들어서 그 외에도 정말 국민의 자유가 경제적 자유도 제약되고 있고, 교육의 자유도 제약되어 있고, 뭐 자유가 지금 많은 그 걸림돌을 맞고 있습니다. 정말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 아닙니까? 이런 부분에서 우리는 정말 이제는 힘을 모으고 일어나 정말 그 자유를 억압하는 정부와 싸워야 될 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오늘도 편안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유를 지키기 위하여 화이팅!
화이팅!